귀엽다. 오빠 이거 너무 귀엽잖아.
안 돼, 그거 섞으면 안 돼. 이거는 다 carrot이야, carrot.
지우야, carrot이랑 cabbage랑 섞으면 안 되는데?
Carrot은.
Carrot 어디 있어, 지우야? 아, 여기 있다. 야,
길쭉길쭉한데.
이건 양배추야.
자, 너 먹으려고 딱 자세 잡고 있는 것 같은데.
지우는 길쭉길쭉 만들고 있어? 아빠가 양배추 만들어줬네. 지우야, 우리 샌드위치.
고맙습니다. 아, 먹지 마. 입에 넣으려고 그래.
잘 봐, 그럼. Cabbage도 넣었어. 치즈도 올려줘.
이거 어디?
샌드위치다.
샌드위치 먹어요.
와, 샌드위치 먹어야겠다. 귀여워.
냠냠냠냠.
샌드위치 먹어야겠다. 여보 좀 오, 그럼 이리 와서 놀아줘. 샌드위치다. 토끼도 줘. 여보, 재아가 먹으려고 하잖아. 포크에 찍어서 지금.
주세요.
우와, 샌드위치. 우리 샌드위치 말고 또 뭐 만들지?
고맙습니다.
어? 이건 뭘 만드는 거지? 그거 뭐 하는 걸까, 지우야? 이제 소스도.